말씀은 히브리서 11장 7절 한 절입니다. 히브리서 11장 7절 한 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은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은 바보같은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일까요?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 우리 다 각자 믿고 살지요. 세상 사람들도 다 믿고 삽니다. 세상은 어떤 형태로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은. 또 우리는 의사를 믿지요. 의사를 믿으니까 내가 가서 의사한테 이런 이런 저런 얘기를 듣고 우리의 병을 치료받습니다. 의심하지 않고 약국을 가서 약사가 주는 약을 우리가 먹지요. 또 운전기사를 믿고 자동차를 타기도 하고, 또 표지판을 보고 우리가 그걸 믿고 그 표지판을 따라 가는 길을 갑니다. 누구도 믿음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하는 믿음은 이러한 믿음과는 좀 다른 믿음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무엇일까? 우리가 믿는 믿음은 대상에 있어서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과는 다른 믿음입니다. 히브리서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한 인격에 초점을 두고 있는데 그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1장 2절 2장에는요, 우리 믿음의 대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천사나 선지자들보다 우월하신 분이라고 히브리서 1장 2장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쭉 읽어보세요, 히브리서를. 그리고 3장 4장은 우리 예수님은 어떤 그 여호수아보다 모세보다 위대하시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나 모세는 이스라엘로 인도했지만 우리 주님은 어디로 인도하셨죠? 우리 하나님께로, 천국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5장 10장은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제물이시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모든 그 제물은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구약의 제물의 완결판으로 자기의 온몸을 단번에 제사에 드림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자기의 몸을 단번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자기 몸을 제물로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히브리서 10장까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 즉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장에서는 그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즉 예수 그리스도의 초점이 맞춰진 믿음이야말로 온전한 믿음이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어떻게 믿습니까? 하나님을 말씀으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을 우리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그 말씀이 어디로 써 있죠? 성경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믿는다라는 것은 그냥 아는 지식에 그치지 않습니다. 믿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순종하면서 실제로 그 삶으로 행하는 데까지 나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지식으로 아는 사람은 이 세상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얘기 안 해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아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믿음이란 그 말씀을 순종하기를 원하며 실제로 행하는 것이 믿음이다. 이것이 바로 순종하는 믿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모든 믿음의 영웅들에 대해서 말하기를 그들은 말씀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바로 순종합니다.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아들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죠. 어떻게 합니까? 바로 즉각 순종해서 아들을 바치러 올라갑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다고 그러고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리고 노아는 믿음으로 방주를 준비했고 이삭과 야곱은 믿음으로 자녀들을 축복했고 모세는 믿음으로 바로를 두려워하지 않고 애굽을 떠났습니다. 믿음이란 이렇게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그냥 지적으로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 내 인생을 던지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라는 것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주님께 순종해서 나의 삶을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영리에 대해서 굉장히 복음을 잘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영리 마지막에 이렇게 전도 폭발 이런 분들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뭐 가다가 이제 읽어줘요, 사영리를. 그리고 이제 날 따라하세요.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나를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자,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그렇게 싸구려 복음이 아닙니다. 뭐 입으로 시인해서 마음으로 한다면 된다고 하지만은 정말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다면은 그 십자가에 내 인생을 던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지, 그러지 않고서 그걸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믿는 사람이야말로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동참하게 됩니다. 진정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주님의 말씀에 목숨을 걸고 자신의 삶을 헌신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이 주님의 기적을 맛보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의 사람들이 다 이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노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장장 몇 년 동안 이 방주를 만들었을까요? 120년 동안 만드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시각으로 보면 노아는 정신 나간 사람이죠. 하루 이틀도 아니고 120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어요. 그러나 노아는 전혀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순종대로 행했습니다. 정말 그 믿음의, 그 노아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히브리서는 노아의 믿음에 대해서 세 가지로 말하는데, 첫째로 믿음으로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 그러고, 둘째로 믿음으로 노아는 이 세상을 정죄했다 얘기하고, 셋째로 믿음으로 노아는 의의 후사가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첫째로 믿음으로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데, 7절에 보면 상반부에 보면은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지금 하나님께 노아는 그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라는 경고하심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하죠. 이 세상을 심판할 거야. 그러니까 노아야, 너는 방주를 만들어라. 내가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리라. 그때 여러분 노아가 어떤 자세를 취했습니까? 그 말씀에 즉각 순종했어요. 롯의 사위들은 하나님 말씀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농담을 알아듣지 않습니까? 사울은 뭐라 합니까? 사울 왕은 이런저런 구실을 댑니다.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그랬어요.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고 얘기합니다. 방주를 만드는 것이 여러분 1년, 2년, 한 달, 두 달이 아닙니다. 120년이에요. 그거를 갖다가 120년이 아예 천천히 만들어도 되겠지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자 즉각 순종해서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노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순종했습니다. 10년, 20년, 30년, 50년, 60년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때 되면 전도사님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내가 잘못 듣지 않았을까? 아니 50년, 60년, 70년 돼가는데 아마 중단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노아는 중단하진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걸 믿었기 때문에 그는 중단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처음과 끝까지 똑같은 마음으로 그는 방주를 준비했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 기도하고서요, 여러분. 요즘엔 너무 성격이 급해진 것 같아요. 돌아서면서 잃어버릴 때도 있고 <laughs> 120년이 아니라 12시간을 못 기다릴 때도 참 많습니다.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고 우리가 그러한 믿음이 있지 않나 내 모습을 한번 살펴보기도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이 기다리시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의 비웃음도 만만치 않았을 거예요. 정신 나간 사람이야 저 사람. 참, 홍수는 무슨 홍수. 아 그래, 지금 50년, 60년, 70년, 80년이 돼가는데 아직 왔는데 뭐라고 생각. 완전히 맛이 간 사람이죠. 바보지. 그러나 노아는 세상 사람들의 비웃음에 개의치 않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비웃던 말던 그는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노아의 믿음이었습니다. 참, 노아는요, 훌륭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정말 존경할 만한 정말 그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바보 같아요. 미련스러워요. 바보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시간도 우리는 바쳐야 되고 물질도 드려야 되고 생명도 드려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얼마나 어리석겠습니까? 그 노아의 삶을 보면서. 그리고 저는요, 교회 다니기 전에 교회 다니는 사람 볼 때 참 바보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불쌍해도 저렇게 불쌍한 사람들이 없어요. 예? 주일날, 일요일이잖아요. 계례형제 일요일이면 어딜 가야 돼? 예? 낚시를 가던 뭐 어디를 가던 놀러 가야 돼요. 재밌게 놀아야 되는 거예요. 아, 주일 아닙니까? 주말인데. 그래서 교회 가는 사람 매일 일요일만 되면 교회를 간대요. 교회 가면 무슨 얘기예요? 당신 죄인입니다. 너무 좋아해 죄인이라 그러는데 <laughs> 정신 나간 사람들 아니에요? 응? 죄인이라 그러고 막 목사님이 꾸중하고 그러면은 막 아멘 아멘 그러고 울고 돈 드리고, 아, 이 정신 나간 사람들이구나. 정상은 아닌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로. 바보 같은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다운타운에 가면은 광고판을 앞뒤로 메고 다니는 사람이 있죠. 샌드위치 맨이라고 그러죠. 가게를 광고하는 사람입니다. 미국에 사는 어떤 분의 이야기인데 그는 산책할 때마다 두 개의 광고판을 앞뒤로 이렇게 메고 나간다고 합니다. 근데 앞에 있는 광고판에 이렇게 쓰여 있대요. I'm a fool for Christ. 나는 그리스도를 위한 바보입니다. 이렇게 써놓고 다닌다고 합니다. 남이야 어떻게 생각하든 그렇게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는 이런 광고판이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Whose fool are you? 당신은 누구를 위한 바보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는요, 참 바보 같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게 보여야 됩니다. 바보 같다고 보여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믿음을 소중하게 여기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노아의 믿음에 대해서 어떠한 보상을 해주셨습니까? 그 집을 구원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홍수가 날 때 노아와 그 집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노아의 행동이 미련해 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노아의 믿음을 귀하게 보시고 그에게 아름다운 보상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더 바보가 됩시다. 주님을 위해서는 더 바보가 됩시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을 통해서 아름답게 보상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제가 한국에 그 바나바 훈련이라고 있습니다. 이강천 목사님이 예전에 원장님이셨는데 그 바나바 훈련은 목회자들이 때로는 번아웃 되잖아요. 지치고 힘든 목회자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그런 훈련 센터입니다. 1년 동안 다녀야 되는데 뭐 이렇게 외국에 나온 분들은 한 3개월 정도 교육을 받습니다. 그때 이강천 목사님께서, 원장이셨던 이강천 목사님께서 바나바 원장이셨다가 이 토론토에 오셔서 바나바 훈련을 3개월 동안 해주셨습니다. 기도원에서 해주셨는데 그때 이제 1년 정도 은퇴를 놔두셨거든요. 그때 이런 세미나를 해주셨어요. 왜 은퇴인가 라는 주제로 이 세미나를 인도해 주셨는데 몇 년 전부터 후계자를 위해서 찾아오면서 기도하고 있었대요. 목사님이 생각했던 후계자가 두 분이 계셨는데 두 분이 다 박사였대요. 그래도 훈련원 센터가 뭐 스태프들이 한 100여 명 되는데 박사 정도는 돼야지 우리 바나바 훈련원을 이끌어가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했대요. 근데 그분들한테 연락을 하면 이래서 안 되고 <laughs> 저래서 안 되고 다 안 되더래요.
이강철 목사님이 생각했던 분은 다 안 되더래요. 그런데 또 한 분이 생각해냈는데 이분은 목사님이 생각할 때 한참 기준 미달. 이거 이분은 아닌데 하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래도 감동을 주셔서 연락을 했는데 며칠 있다가 연락이 왔대요. 믿음으로 순종하겠습니다. <laughs> 꼭 이렇게 아닌 분들은 연락이 와요. 그래서 7년을 함께 바나바 훈련원에서 사역을 하는데 하면 할수록 야, 이 사람은 아니다. <laughs> 그런 게 확신이 들더래. 도저히 아니다. 근데 하나님께 물었는데 아무 대답이 없으시더래요. 그래서 7년이 흐른 후에 이사들을 모아놓고 얘기를 했대요. 내 후임은 이 목사님, 김 목사님이십니다. 그랬더니 이사회에서 난리가 났대. 아니 어떻게 이런 분을 갖다가 목사님 후계자로 하냐고. 아 이분은 안 된다고. 영성도 그렇고 이분은 훈련원을 끌어갈 사람이 안 된다고. 근데 목사님은 아니 이분입니다. 그러고 은퇴하기 1년 전에 안식년 내고 그냥 토론토로 도망 오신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여기서 바나바 훈련을 해줬는데 1년 있다가 이제 기도원 이제 훈련원을 갔더니 바나바 훈련을 갔더니 풍지박산이 났대요. <laughs> 그 김 목사님한테 맡겨놓고 갔더니 완전히 막 심각해져갖고 이사회에서 목사님 은퇴하시면 안 된다고. 이분은 안 되겠다고. 근데 목사님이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저 은퇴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하실 걸 믿습니다. 그리고 100명의 스태프들을 모아놓고 얘기했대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인데 당신들이 인정 안 하고 뒤에서 이렇게 저렇게 욕하고 그러면 바나바 훈련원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나는 은퇴할 테니 김 목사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그랬더니 스태프들에게 회개의 영이 내리더래요. 밤에 그냥 통성하면서 다들 회개를 하더래요. 그 은퇴식을 하시면서 그 후계자한테 안수를 하면서 하나님 갑절의 영감을 주시고 갑절의 능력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했더니 이 목사님이 달라지시더래요. 설교도 달라지시고 강의도 달라지고 그 다음부터 스태프들이 아, 이 정말 하나님이 세운 종이구나 라는 것을 시작하고 생각하면서 존중하니까 뭐 이강천 목사님이 질투가 날 정도로 그렇게 사역을 잘 하시다고 간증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다 안 된다고 할 때 이강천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지금 바나바 훈련원은 아마 문을 닫았을 것입니다. 이강천 목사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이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시라고 했기 때문에 순종했기 때문에 지금 바나바 훈련을 통해서 많은 목회자들이 다시 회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처럼 많은 사람들이 안 된다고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지 않았다면 아마 성경은 다시 쓰였겠죠. 이 세상에 살아남아 있을 사람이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성경은 아마 창세기에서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노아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의 기쁨이 있다라는 것, 이 세상이 회복됐다라는 것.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상식에 맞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믿음으로 노아는 세상을 정죄했습니다. 오늘 본문 7절에 보니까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베드로후서 2장 5절을 보면은 노아를 가리켜 의의 전파자라고 얘기합니다. 노아는 그 당시에 하나님의 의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죄악이 관영한 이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노아에게 얘기하고, 노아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왜 사람들을 이렇게 멸하려고 하셨을까요? 여러분, 공의와 사랑은 분별해야 됩니다. 꼭 그러지 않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좀 장로님이나 목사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면 목사님은 사랑이 없어, 장로님은 사랑이 없어 그러는데, 공의와 사랑은 우리가 분별을 해야 된다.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신 분인가요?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요. 그런데 왜 세상을 멸망시킵니까? 왜 죽입니까? 다 구원하시지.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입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 노아가 높은 나무에 종을 하나 걸었대요. 그리고 매일 아침, 점심, 저녁으로 종을 치면서 힘써 외쳤다고 합니다. 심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심판이 가까웠습니다. 심판이 임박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전혀 노아의 말에 개의치 않았어요. 120년 동안을 얘기를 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듣고 회개하라. 그는 의의 전파자가 되었습니다. 드디어 노아의 방주가 완성이 됐는데 차마 노아는 자기의 손으로 문을 닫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몇 사람이라도 안에 들어와서 구원받기를 바랐던 게 노아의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복음은요, 복음 증거는 겸손하게 해야 됩니다. 사랑으로 해야 됩니다. 막 복음 증거하는데 지옥 가! 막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노아는요 120년을 그렇게 얘기했어요. 결국 누가 문을 닫았습니까? 창세기 7장 16절에 한번 보십시오. 시작. 들어간 것들은 모든 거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데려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하나님이 닫으셨어요. 인간의 생사화복은 하나님이 주관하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닫으시면 열 자가 없고 하나님이 열면 닫을 자가 없습니다. 마침내 세상 사람들이 홍수에 의해서 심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있습니까? 120년 동안을 얘기를 했는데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120년 동안을 기다려 주셨습니다. 아니, 그 이전부터 기다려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전에 지난주에 우리 에녹에 대해서 배웠지 않습니까? 유다서 14장 15절 말씀대로 에녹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 경건치 않은 일과 그들이 주께 거스려 한 경건치 않은 말에 정죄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의 심판이 올 것이라고 경고했어요. 유다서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노아의 전사람입니다. 그리고 에녹에게 하나님께서 므두셀라라는 아들을 주셨는데, 자녀를 주셨는데 므두셀라라는 이름 자체가 심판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무두라는 것은요, 히브리어로 동사로 죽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셀랄은 보낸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므두셀라, 이거를 합치면은 그가 죽을 때 내가 보낼 것이다. 그런데 뭘 보내요? 홍수를 보낼 것이다. 므두셀라가 죽을 때 이 땅에 홍수가 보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므두셀라가 죽는 해 그때 노아의 홍수가 있었습니다. 노아가 600세 되던 해에 방주가 완성되고 홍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므두셀라가 몇 세를 살았습니까? 969세. 성경에서 가장 오래된 사람이 므두셀라입니다. 오래 산 사람이. 하나님께서는 므두셀라가 죽기까지 심판을 유보하시고 기다리셨습니다. 충분히 하루를 천년처럼 천년을 하루같이 충분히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24장에 보니까 그 당시의 사람들은 뭐라고요? 한번 넘어가면 마태복음 들어가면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홍수가 있기까지 그들은 깨달지를 못하고 그냥 말씀 좀 볼까요? 마태복음 24장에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장가. 여러분, 장가가고 먹고 마시는 게 잘못됐어요? 그게 왜 잘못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하는 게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오직 그 일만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오직 먹고 마시고 즐기고 장가가고 놀고 자기네들만을 위해서 했다라는 것이, 그것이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기로 하셨습니다. 그런데 노아만큼은 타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의의 전파자로서 세상을 정죄하면서 그리고 세상을 극복하고 이겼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뭐 마약하고 술 먹고 강도하고 이런 게 죄라 같지만요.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결혼하고 그것이 죄래요. 그게 왜 죄입니까? 자기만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자기만을 위해서 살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죄라는 거예요. 여러분 운전할 때 여러분 골목에 여러분 겨울에 지금 너무 일찍 해가 지죠. 검은 옷을 입고 가는 사람에서 보이지가 않아요. 깜짝 놀랍니다. 운전할 때. 그렇듯이 여러분 검은색에 검은색만 있으면 검은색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검은색에 하얀색에 검은색이 있으면 검은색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으로 노아는 그 당시 사람들의 불신앙을 정죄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의 노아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놀고 그렇게 살아도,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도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길 원합니다. 정말 세상이 점점 타락해졌습니다. 정말 어두워졌습니다. 뭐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세상에 노아처럼 담대하게 세상을 정죄하면서 삶으로 정죄하면서 세상을 극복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장부 용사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노아는 의의 후사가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7절에 보니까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다. 후사라는 것은 상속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로부터 받는 상속자. 뭐요? 의를 상속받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창세기 6장 9절에 노아의 사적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창세기 7장 1절에 보니까 내 앞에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느니라. 성경 최초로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이 바로 노아입니다. 노아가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은 이유가 무엇이죠? 한 가지. 믿음. 믿음으로 의의 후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구약을 막론하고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오직 믿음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사는 자를 하나님께서 의롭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노아의 믿음은요, 추상적이지가 않습니다. 실제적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 노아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나타냈습니다. 믿음이 막연한 게 아닙니다. 아주 구체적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은요, 믿음으로 산 사람들은 실제적으로 행동하고 순종했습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를 드렸고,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했고, 노아는 경외함으로 노아 방주를 만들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마태복음 24장에 Jesus께서 말세에 있을 여러 가지 징조에 대해서 얘기하시면서 그 시대가 노아의 시대와 같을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정말 말세 아닐까요? 여러분, 캐나다 교회, 캐나다인 교회 가보셨습니까? 교회가 없어요. 가면은 연세 드신 분들 한 10여 분? 뭐 좀 앉아있고, 교회가 문을 닫고 다른 데 교회를 팔면서 그 교회 판 돈으로 목사님들 사례비, 지역에 있는 사례비 나눠 드린다고 합니다. 점점 교회는 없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 대신 뭐가 있습니까? 점점 이슬람 사원들은 늘어나고 있고, 한국의 교회들은 타락에 정말 극치를 달리고 있지 않나. 너무너무 답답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때 우리가 종말의 마지막 때, 이 노아 같은 이 시대에 아벨의 믿음, 에녹의 믿음, 노아의 믿음으로 우리가 회복되어서 하나님께 언제든지 마지막 그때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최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에녹처럼 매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경외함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방주로 받아들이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